안녕하세요. 유한대학교 시설을 소개해드릴 홍보대사 노유선
인소민입니다. 저희 유한대학교 시설을 소개해드릴 건데
함께 떠나볼까요?
뿅! 여기가 어디죠?
자세한 내용은?
네, 저희 취업상담센터에서는 잡카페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학생들이 컴퓨터 활용과 인터넷 그리고 프린터 사용이나 복사 가능하고요. 취업 관련해서 궁금한 정보나 컨설팅을 받고 싶은 학생 친구들은 네 개의 취업 상담실이 마련되어 있으시니 방문하셔서 신청하시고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아, 영화 보러 갈래?
영화관 있어?
어, 여기 있어. 기대돼? 어. 눈 감아봐. 연다. 어. 하나, 둘, 셋. 셋. 뭐야? 네? 뭐야, 뭐야, 뭐야. 빨리 앉아, 앉아, 앉아. 우와, 뭐야? 우와, 야, 개쩔어. 대박이다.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학생 상담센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좋아요.
여기는 유한대 학생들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고민이 있거나 할 때 고민을 좀 이렇게 풀 수 있는, 상담할 수 있는 학생상담센터입니다.
음.
혼자서 친구들에게 말하긴 어렵거나 해결하지 못하거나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종종 찾아와서 상담을 또 신청도 하고 심리검사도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
아, 네.
그래서 유한대 학생들한테는 무료로 제공하고 있거든요.
짠!
짠!
여기는 유한대학교 헬스장이야.
여기는 유한대학교 헬스장이야.
여기서 어떤 운동을 하는지 한번 볼까? 뿅!